자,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자, 1단계 논제는 교육활동 세 가지와 각각의 활동 계획 이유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써야 될까요? 아니면 문제에 있는 혼합연령 종일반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 박 교사가 계획해야 할 교육활동과 이유라고 써야 될까요? 이게 더 정확하죠. 이게 더 지금. 네, 즉 교육활동 세 가지와 각각의 활동 계획 이유는 논제가 명확하진 않아요. 어떤 교육활동인지가 없죠. 이러한 경우엔 명확한 걸 가지고 논제로 쓴다. 잊지 마세요. 축소도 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지 않다면 논제로 써야 한다. 완벽한 논제로. 우리 시험에서의 함정이에요. 이걸 잘못 해석해서 답을 빗나가게 쓴 게 최근 기출문제에도 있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제한 조건이에요. 이 사례에서, 사례와 관련해서겠죠. 이 사례에서 제한 조건. 자, 몇 가지? 세 가지. 자, 잘 보세요. 자, 교육활동. 교육활동이 뭐예요? 교육활동. 뭐라고 쓰는 게 교육활동이에요? 세 가지. 이거 먼저 합시다. 이거는 선생님들의 사고력이 필요한 거니까. 자, 교육활동 뭐라고 쓰면 돼요? 어떤 교육활동? 선생님들 교육활동 그러면 어떤 활동? 뭐라고 명명해요? 단위활동. 그렇죠. 이야기 나누기 활동. 그 다음에 미술. 그 다음에 또 뭐? 쌓기놀이. 또 역할. 또 동극활동. 또 신체표현. 또 게임. 많죠. 자, 이게 활동이죠. 자, 그런데 이 활동명을 쓰라고 했을까요? 관련해서 교육활동 세 가지니까 이야기 나누기로 뭐가 들어갈까요? 그렇죠. 이야기 나누기 뭐, 또 신체표현 뭐 이런 게 들어가겠죠. 교육활동 그러면 신체표현, 어떤 신체표현 활동? 예를 들어서 동극 그러면, 동화 그러면 동극, 동극 그러면 형님과 아우 동극을 계획한다죠. 그래서 왜? 형님과 아우 동극을 왜 계획해요? 그렇죠. 서로 나눠주고 협력하는 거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이유잖아요. 그래서 뭐죠? 그 나이가 많은 유아와 나이가 적은 유아들이 서로 협력하고 나누는 것의 소중함을 알게 하기 위해서다. 이유가 될 수 있죠. 자, 또 뭐가 있어요? 이거 쓰지 마세요. 자꾸 나쁜 습관이에요. 시험장에서 선생님들 못 써요. 그 시간에 생각을 해요. 그리고 조금 미흡하지만 내 거를 쓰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설명 부분은 별도로 그냥 간단하게 작성을 하면 돼요. 논술은. 제 강의 내용이 중요하지 않아요. 시험장에서는 유아리랑 가는 게 아니고 본인이 써야 되니까 이 시간에 생각을 해요. 받아쓰기 해봐야 소용이 없다니까요. 제시문을 받아쓰는 건 소용이 있어요. 왜냐하면 분석해서 써야 되니까. 그런데 다상량하는 논제를 받아쓰는 건 본인 머리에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질문을 드리면 생각을 하세요. 자, 또 이 사례에서 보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활동을 계획할 수 있을까요?
퍼즐? 퍼즐은 어떤 활동? 아, 수학 활동으로? 수학 활동으로 어떤 퍼즐을 준비해요? 퍼즐 게임? 수학 활동으로 퍼즐. 이 퍼즐의 그 활동의 방법이 어떻게 되죠?
연령에 따라서 자료를 방법을 사용하는.
네. 그래요? 왜 그게 나왔죠?
아, 퍼즐이 아니라 게임판.
게임판? 근데 혼합연령 종일반의 장점인데?
아,
게임판을
난이도 조절해서.
난이도 조절을 해서 혼합연령 종일반은 어떤 장점이 있죠? 혼합연령 종일반은 어떤 장점이 있죠? 나이가 섞여 있잖아요. 지금 3세, 4세 맞죠? 3세, 4세, 5세가 섞여 있는 4세, 5세니? 3, 4, 5세 맞죠? 3, 4, 5세가 섞여 있는 반이죠? 자, 어떤 장점이 있죠? 혼합연령 종일반?
큰 유아의
나이가 많은 유아들 사회적 기술을 서로 익힐 수가 있어요. 게임판을 통해서 그렇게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말하고 싶은 건 3세, 4세, 5세에 따른 활동 자료의 난이도 조절을 말하는데 이거는 혼합연령 학급 운영 전략이고 지금 논제의 키워드는 혼합연령 종일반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라는 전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살짝 바꾸면 말 그대로 게임판을 3세, 4세, 5세 유아들 수학활동 도와줘요 도와줘요 게임판을 가지고 3, 4, 5세가 함께 놀이하게 한다. 왜? 이유가 뭐예요? 어려운 경우에 뭐 나이 많은 유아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자, 또 어떤 활동이 있어요? 세 가지 써야 되니까. 미술활동? 오, 미술활동으로 뭐를 해요? 우리 반 협동화. 우리 반 협동화 그리기. 네. 그래서 우리 반 협동화 그리기에서 우리 반 우리 친구들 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얼굴을 그려서 뭐 아이들이 서로의 소중함에 대해서 인식하는 거, 마음으로 소중하다고 느끼게 하는 거, 또 하나 공동체 의식을 갖도록 하는 거, 이러한 장점을 살릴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바로 논제 3이에요. 그래서 가장 어려운 논제는 이 세 번째 논제인 거예요. 1, 2번의 논제는 답이 있어요. 어디에 있냐면 제시문에 있겠죠.